편안하게. 선희 언니가 진짜 이재명 대표님 응원 열심히 하죠.
네, 열심히 하시고.
진짜 여기저기 막 저번에 총선 때도 그 저기 강동에서 이천까지 그냥 택시 타고 갔어요. 택시 타고. 그 정도로 예, 열심히 하시고 진짜 책도 언니 그때 책 200권 샀던가? 100권. 책도 김혜경 여사님 책도 100권 사고 정말 열심히 정말 열심히 여행 갈 돈으로. 그런데 이 선희 언니도 돈을 벌고 싶은 거예요. 돈을 잘 벌 것 같죠, 그죠? 돈을 잘 벌 것 같죠. 돈을 진짜 잘 벌어요. 예, 예전에 그 저 옷 가게 언니 했어요?
네, 세일즈도 하고 장사 많이 했어요.
예. 예.
젊어서는.
아, 그러니까 젊어서 또 장사도 많이 하고 저 보는 눈이 남달라요. 예, 저 막 이런 옷도 막 좀 이렇게 사주고 또 모자도 사주고 하는 언니가 이 언니의 코디를 좀 해준 거예요. 제가 너무 못하니까. 예, 못하니까 코디를 좀 해준 거고 저를 또 동생으로 생각한대요. 저는 동생으로 생각하는데 저는 이 언니만큼 제가 못 해줘요. 예, 바쁘고 일이 안 끝나요. 일이 안 끝나요. 못 해주는데 이 언니가 저 이재명 이렇게 응원한다고 정말 잘해줘요.
이재명께 감사하라고 했잖아요.
예, 예, 이재명께 감사한다.
나한테 감사하지 말고.
예, 근데 이 언니가 이번에 이제 아이템 하나가 뭐냐면은 언니 소개 좀 해줘봐요.
안녕하십니까.
예,
건강지인 구독자 여러분. 늘 이렇게 우리 지인님 열정적으로 이재명 대표님을 위해서 헌신하시고 봉사하시는 거 아시지요?
예, 예,
그래서 저도 건강지인을 구독하고 응원하게 됐습니다. 제가 너무나 삶이 힘들었어요. 그리고 책을 100권 사게 된 것은 또 김혜경 여사님 그 말도 안 되는 거 갖고 조작 검사들이 혐의 없음으로 다 끝난 거잖아요. 그리고 제가 법정에도 2번씩이나 들어갔는데 우리 김혜경 여사는 하나 시킨 것도 없어요. 솔직히 조모 씨인가 뭔가 그런 사람들이 조작을 해서 법인카드 갖고 자기네가 조작질한 거를 또 저쪽 빨간 당에서 카르텔 커넥션 해갖고 망신주기 하는 거잖아요. 우리는 인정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100권 사게 된 것은 제가 또 진짜 우리 여동생이 하늘나라 간 지 20년째인데 올해 여행을 갈라 하다가 이런 좋은 기회가 있어서 저도 한번 적으나마 한번 해보자 싶어서 100권을 사게 됐고요. 또 김혜경 여사의 이 어려움과 우리 이재명 대표님의 진실을 알리기 위해서 이렇게 참석하게 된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진짜 모든 게 mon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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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도 머니 아닙니까?
활동하려니까 머니가 필요해.
네, 머니가 필요하고 봉사를 해도 돈이 필요합니다. 제가 원래 호스피스 자원봉사자예요. 그리고 제가 복지원, 그러니까 어린이 유치원이 있듯이 그 노인 유치원이 있어요. 제가 연신내에서 오래 살았기 때문에 그곳에 제가 이렇게 봉사를 많이 가거든요.
그러면 그분들 이분들 이제 추석이 얼마 안 남아서 며칠 전에도 봉사하러 갔다 왔어요. 제가 뭐 가진 것이 있나요?
예.
자랑할 것도 없는데, 하지만 그분들의 말벗도 되어주고 가서 하나하나 청소도 해드리고 설거지도 해드리고 또 그리고 옷도 이렇게 여러 가지 좀 챙겨드리고 하다 보니까 제가 하던 일이니까 그거를 자랑할 거는 못되지만 그게 몸에 밴 거예요.
예. 예.
예, 그래서 이번에 저 김포에 오일장 쓰는 곳에서 편백나무 이렇게 도마하고요, 소품, 벽에라든가 그런 핸드메이드 제품을 이제 좀 있으면 그 인터넷 판매하는 것이 어저께 승인이 떨어졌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많이 활용해 주시고 또 제가 그것을 통하여서 또 봉사하는데 좋은 일에 또 제 자신을 위해서 또 이렇게 수고도 하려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편백나무 도마.
벽에.
그거, 예, 현장에 있는 동지분들이 좀 이렇게, 예, 샀더라고요, 보니까. 편백나무 도마가 어떤 게 좋은지, 뭐가 좋은지 설명 좀 해주세요.
네, 여러분 뭐 편백에 대해서 설명 안 들으셔도 여러분 잘 아시겠지만 피톤치드라고 그 그리스 말로 이제 자연적인 게 나온다는 뜻이죠. 그래서 저희가 원래 편백나무를 이렇게 제조해서 파는 거를 했었어요. 그러다 코로나가 터져서 굉장히 어려움을 겪었고 제 자신 역시 너무 힘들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거를 어떻게 멀리 좀 전할까? 그래서 박리다매로 전하고 싶고 핸드메이드로 직접 제작을 해서 멀리 보급하고 싶고 또 어려운 유튜버 분들도 많아요. 수익 창출이 정지가 된 데가 너무 많더라고요.
예, 예.
제가 너무 가슴이 아팠어요. 저도 같이 울었어요. 동병상련으로. 그래서 지금 경제도 파탄되고 민생도 파탄되고 어려운데 그런 거에 조금 도움이 될까 싶어서 그 가게를 오픈하려고 계획 중에 있습니다.
아, 인터넷 판매, 예, 승인이 났대요. 예, 승인이 나서, 하여간, 기왕에 사는 거, 예, 우리 선희 언니 거 제품 좋으니까. 그리고 비싸지 않지요?
네, 네.
예, 또 싸게, 예, 좋은 거 믿고, 예, 사주시면 좋을 것 같고, 한번 제가 링크 올려드릴게요. 그냥 진짜 좋은 마음으로, 예, 절대, 예, 이 홈쇼핑 광고 이런 거 아니에요.
네, 예. 어떤 사익을 그런 거 아닙니다.
예, 그런 거 절대 아니니까, 예, 좀 이렇게 서로 그 또 수익금으로 선순환이죠. 또 이재명 대표님 응원하는데 또 많이 쓰실 거예요. 예, 쓰시고, 예, 하게끔 우리 좀 한번 해보자고요, 같이.
네, 편백나무는 멸균 소독이고요.
예, 예,
특히 집 새로 이사간 그런 증후군, 그리고 알레르기, 뭐 그런 비염 그런 분들한테 되게 좋으세요.
예, 예,
그리고 이거는 모든 도마라는 거는 이제 거기 뭐 균이 많잖아요.
예,
살모넬라 균, 뭐 짧은 시간에 설명할 수 없지만, 그렇지만 야외에 나가셔도 그거는 절대 그 균이 침입할 수가 없어요.
예, 예.
그리고 모든 거에 수면도 잘 되고요. 베개 같은 경우에는. 그리고 자온기도 있어요.
아,
그러니까 이제 그런 제품을 하나하나 제가 또 공부를 좀 더 해서 좋다는 거를 아시고, 두레 정신으로, 두레라는 건 서로 돕고 산다는 거잖아요.
예. 그렇죠.
사람이 혼자서는 못 살아요.
예, 예.
사람이 있자 서로 돕고 독불장군이 없습니다.
예, 예, 예.
그리고 우리 건강지인 많이 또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사랑합니다.
언니, 링크 올려달라고 하는데, 대박.
네, 이제 조금 제가 이번 주로 올려드리겠습니다.
예. 예, 예, 아이고, 예, 막 사신다는 분, 대박 나시라는 분, 예, 아주 반응이 좋아요.
감사합니다.
예, 반응이 좋아요.
감사합니다.
아이고,
그리고 만약에 잘못이 있으면 언제나 반납, 반품 가능하니까요.
예. 아, 우리 선희 언니 대박 나세요.
걱정하지 마시고.
예, 예, 이제 저 준비되면은 한번, 예, 올려드릴게요.
감사합니다. <laughs>